안녕하세요. BJ 강물입니다. 네, 오늘은 간단한 먹방 컵누들 우동맛 음미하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컵누들이 다 괜찮죠. 다 괜찮다고 하기엔 전 두 개밖에 안 먹어봤습니다만. 잘 먹겠습니다. 매콤한 맛하고 우동 맛이 투톱인 것 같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저는 그 두 개 먹어봤는데 매콤한 맛은 꽤 칼칼하고요. 우동 맛도 평이 좋더라고.
민구꾸리님 별풍선 4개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고맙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그쵸. 몇 개 한 근 막 10가지 되는 것 같더라고. 우동 냄새가 납니다. 하고 별 모양 어묵하고 튀김가루. 그래도 우동이라고. 네, 튀김가루가 들어있네요. 국물을 한번. 저는 국물을 조금 더 잡았어요. 컵라면 먹을 때 시원하게 국물 많이 먹는 걸 좋아해서. 컵라면은 국물 좀 더 잡아도 안 싱겁지 않아요? 아, 괜찮아. 제법 가스오의 맛과 가스오 간장의 맛이 납니다. 네, 배도 부르고 그래서 약간 평소보다 조금 덜 먹었어요. 식구들이랑 밥 먹을 때. 원래 한번 덮어 먹는데 오늘은 방송 있어서. 그러니까 딱 튀김 우동 못지않은 맛. 꽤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이거 튀김 우동 맛있잖아요.
오히려 깔끔한 맛은 이게 더 있어요. 튀김우동은 아무래도 면이 튀김면이 있으니까 국물 우려내면 이렇게 기름진 맛? 그거 뭐 맛있죠, 기름진 맛도. 근데 이거는 당면이니까 기름지지 않아서 깔끔한 맛은 더 괜찮아요. 솔직히 컵누들 먹어보기 전에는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보통 많이 드시잖아요. 야, 저거 살 빼겠다고 저런 걸 먹어 이랬는데 먹어보니까 맛있네. 여러분, 더운 여름이라고 찬 것만 드시지 말고 뜨뜻한 것도 또 드셔줘야 탈이 안 납니다. 차라도, 뜨뜻한 차라도 좀 드세요. <laughs> 보이는구나. 얘도 열일하고 있어 지금. 오늘이 거의 올 들어 제일 덥다고 그러는 것 같던데 다들 무사하신가요? 서울도 35도 넘었다 그러고 경상도 내륙도 38도 넘었다고 막 그러는 데도 있던데. 영천? 우메, 우메, 우메야. 속초 34도라고 덥다 덥다 했는데 명함을 못 내미네.
내일 초복이라 적당한 메뉴 구상 중입니다. 어우, 좋다. 어우, 이 느긋한 걸로 속 지지는 느낌. 이걸 느낀다면 당신은 한국인. 거의 다 먹어가면서 든 생각이지만 휴게소처럼 고춧가루 약간 풀어 먹어도 맛있겠다. 꽤 괜찮어. 고춧가루 좀 풀어서 단무지랑 먹으면 개꿀. 그래요? 네, 싹 다 먹었습니다. 괜찮아요, 이거. 오늘의 간단 먹방. 오뚜기 컵누들 우동맛 리뷰 <laughs> 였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